우리는 어제 로마서 10장 20절까지 보았습니다. 유대인은 핑계할 수 없다 했습니다. 이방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시편 19편을 인용해가지고 모든 만물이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그분의 존재를 증거한다 했어요. 핑계할 수 없다 했어요. 그러나 온갖 혜택을 받고 있던 유대인이 거절하자 주님께서는 이방인이 믿게 하셨고 이스라엘을 시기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주님께 문의하지 않았던 자에게, 간구하지 않고 부르짖지 않았던 자에게 나타난 바 되신 겁니다. 그게 우리 모두의 형편이에요. 우리 모두의 형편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내가 찾아서 주님 나오셨다 그게 아닙니다. 내가 찾을 마음이 없었을 그때에도 주님이 나를 찾아내셨다 하는 것입니다. 잡았다. 우리는 끝까지 순례를 피해 도망가는 사람인 마냥 여전히 뛰기에 급급했지만 주님은 가시덤불을 헤쳐 우리를 찾고 찾으신 겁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더욱더 죄책이 증가되는 것이죠. 주님이 이런 사랑을 보이셨고 말씀해 주셨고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까지 이렇게 큰 사랑 보여주셔서 그들을 시기하게 하셨는데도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죄책이 쌓이는 거예요. 오늘날 신자들의 집에 평균 몇 권의 성경이 있겠습니까? 성경이 많이 있을 거예요. 또 기독교 TV와 라디오가 또 얼마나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어느 누구도 이제 복음을 듣지 못했다고 하는 사람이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이 복음에 노출돼 있어요. 최후 심판석에서 주님이 물으실 겁니다. 이 모든 도구들을 너에게 선물로 주었는데 너는 어떻게 활용했느냐? 이거 아주 깊이 반성해 보아야 합니다. 마귀는 생활의 염려로 우리 마음을 굳어지게 해서요. 바쁘니까 다음에 하지 뭐. 또 지금은 이게 더 긴박하니까, 지금 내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이렇게 자꾸 우선순위를 뒤로 미룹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찾지 않았구나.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너는 듣지 않았구나. 우리에게 엄히 책망하실지 모릅니다. 오늘 로마서 10장의 마지막 절은요, 참 감동이 되는 말씀이에요. 이사야 65장 1절을 인용한 거거든요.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종일 손을 폈다 그래요. 종일 손을 폈다. 우리 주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시간에 매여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면 세상이 창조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주님은 계속 손을 펴서 그 사랑을 보이셨다고도 할 수 있어요. 한 번도 호의를 거두신 적이 없어요. 그 말씀을 바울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인용하며 논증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지속적입니다. 우리는 한 시간이나 손이나 이렇게 펴고 있을 수 있을까요? 이건 이제 한 5분 이상 되면은 벌이 됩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온몸이 막 쑤실 거예요. 군대에서도 이것을 벌로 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쥐가 나거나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지속적으로 팔을 벌려 오라 하십니다. 주님의 이러한 사랑은 희생적입니다. 두 손을 딱 폈는데 그 품에 달려가려고 하니 그 손에 못자국이 있어요. 주님의 지속적인 이러한 사랑은 그분의 희생에 기반한 것입니다. 그 품에 딱 안겼더니 옆구리의 못자국으로, 창자국을 통해 그분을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의 이러한 사랑은 매우 자비롭습니다. 마치 남편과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또 이성교제를 하는 두 이성 사이에 부모가 자식에게 보이는 사랑처럼 참으로 자비롭고 따스합니다. 이러한 사랑을 거절하는 것은 더 큰 죄악이 되겠죠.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설교를 들었든지 어떤 권면을 들었든지 어떤 경고를 받았든지 어떤 전도지나 책자를 받았든지 간에 그 자체로 그것을 듣고 보고 받은 그 이후로 우리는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책임이 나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은 반응하고 순종할 책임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내게 오라. 이것은 초청이자 명령입니다. 현대복음주의에서는 이것을 초청에 많이 가깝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제 나아지고 있지만 오십시오. 오면 선물 있어요. 오면 영생을 받아요. 오면 천국을 받습니다. 오면 용서받아요. 이렇게 뭔가를 선물로서 계속 유혹하는 마치 미끼를 던지듯이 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맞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로 가라, 예수께로 가라, 믿으라, 회개하라, 이것은 명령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죄인들은 작정하고 불순종하죠. 하나님의 사랑에 역행합니다. 완고한 불순종으로 콧대를 높이고 철면피 같은 얼굴을 들이대며 강심장을 가지고 고집을 피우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에서 우리 주님이 이러한 철면피들에 대해서 이러한 예를 들어 말씀하셨어요. 한 주인이 있었습니다. 포도원 농부예요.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가지고 울타리 두르고 즙짜는 틀도 만들고 망대 짓고 이제 거기서 일하는 사람에게 세를 주고 이제 다른 나라에 갑니다. 이제 포도를 거둘 때가 됐겠지. 그래서 자기 종을 보내니까 죽여버려요. 다른 종을 보냈더니 또 그렇게 해요. 이 사람들이 왜 이러나? 내 아들을 보내야겠다. 나랑 비슷하게 생겼고 내 상속권자니 잘해주겠지. 웬걸요? 세를 얻어서 포도원을 일구는 그 일꾼들이 야, 죽여버리자. 상속자니까 죽여버리자. 우리가 가져버리자. 그 아들도 죽여버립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이 주위를 둘러보면서 야, 너희 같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제때 열매를 바칠 다른 일꾼들에게 주어버리시지요. 이런 겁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완고함이에요. 우리의 완고함이었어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선지자도 보내고 율법도 주고 좋은 왕도 주고 오래 참아도 줬지만 이렇게 보낸 종과 보낸 아들을 죽일 만큼 완고했던 일꾼과 다를 바 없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에서도 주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한 것 같도다. 여러분, 사람들 사이에 사소한 싸움이 왜 일어나요? 자기 말을 무시하면, 자기 행동이나 호의를 무시하면 그것 때문에 자존심 상해서 싸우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소위 아이들도 야, 너 내 말 씹냐? 이러면서 싸우잖아요.
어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 그러셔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가슴을 치며 울어도 동참하지 않는구나. 도무지 반응을 보이지 않는구나. 사람에게도 이러지 않는데 어찌 하나님이 내게 그러느냐. 주님이 말씀하셔요. 주님이 손을 쫙 이렇게 펼쳐요. 어떤 사람이 손을 벌려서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악수를 딱 청해요. 이성도 아닌 동성에게. 그런데 그 사람이 나보다 어리고 나의 지도를 받는 사람이고 마땅히 내가 얼마 전까지 도왔던 사람이면 악수를 좀 받아주는 게 옳지 않겠어요? 그런데 악수를 거절합니다. 그 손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아이고, 어제 생일이셨죠? 제가 좀 부족하지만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좀 기쁘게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딱 리본으로 포장해서 선물을 딱 줍니다. 웬걸요 눈도 마주치지 않고 얘기를 듣는 둥 마는 둥 선물도 안 받아요. 그 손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이거 어떡하나 당혹스럽죠. 하나님의 심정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악수를 하자 해도 받지 않고 선물을 줘도 그 선물을 수납하지도 않고 오히려 들은 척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엇나가는 자녀가 이런 반응을 보이면 부모의 마음이 찢어지겠지요. 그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두 번째 성육신 하셔가지고 그럴 일은 없지만 다시 아기의 몸으로 나셔서 공생애를 하신다면 아마 그런 완고한 자들은 100% 주님을 다시 죽일 겁니다. 싫은 거예요. 그저 무시하는 정도가 아니라 싫은 겁니다. 그들은 찢어진 휘장을 다시 꿰매가지고 필요 없어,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할 겁니다. 그런 자들에게 히브리서 10장이 뭐라고 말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그들에게는 심판만이 남아 있어요. 그들은 교회 출석을 가볍게 여깁니다. 신앙서적 읽지도 않아요. 이제 주일 오후에 하는 요리문답 때문에 교회에서 다 책을 해설서를 나눠주지 않습니까? 가급적이면 집에 가져가셔서 예습을 하고 복습도 하십시오. 근데 보통은 다 교회에 꽂아놓고 주중에는 관심을 많이 안 가지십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이 350년 이상 된 복된 요리문답에 대한 깊은 공부인데 이런 기회가 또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고집을 피우는 자들은 영적 근육이 쇠약해집니다. 그래서 시련이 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불평하기 바빠요. 기도를 하긴 합니다. 하는데 지루한 기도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하는 기도가 늘 비슷합니다. 자기 가정과 아이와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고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일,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렇게 하죠. 그런데 계속 동어가 반복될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과의 생생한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십니다. 순종하지 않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 이미 믿을 마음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순종하지 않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 침이나 토해뱉고 당신 여기서 꺼져라 하고 지킬 생각이 없으니 딴 데 가서 훈장 노릇하라 하는 그들에게 주님이 돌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면서도 종일 손을 벌려놓으라 하셔요. 성경을 읽다 보면요, 우리 하나님 참 자존심도 없으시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만큼 우리 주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호세아 선지자를 생각했습니다. 고멜을 데려다가 아내로 삼아요. 음탕한 여인이에요. 그래서 부정한 자식들을 낳습니다. 주님이 내 백성이 아니다, 여러 이름을 지어주어요. 나는 너희를 흩뜨렸다. 긍휼을 입지 못했다. 애 낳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자기를 팔아가지고 쾌락을 즐겼겠죠. 호세아가 어떻게 해요? 종일 손을 벌렸노라. 찾아요. 찾아요. 혹시 이렇게 생긴 여인 못 봤습니까? 자기가 다 몽타주도 그리고요. 그죠? 인상착의도 그리고. 종일 손을 벌렸노라. 그래서 찾아냅니다. 저기 보니까 노예시장에 아주 젊고 일을 잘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자, 경매를 시작합니다. 그때 호세아가 가가지고 자기가 준비한 은장과 보리를 딱 내놓고 사옵니다. 그리고 폭력을 행하지도 않아요. 광야에 데리고 가가지고 말로 타일렀다 그래요. 내가 너에게 최선을 다할 테니 너도 그리하라. 황정민과 전도연이 주연한 너는 내 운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인은 복잡한 세상 속에서 계속 이동합니다. 계속 얽히고 얽혀요. 그러나 그 남자가 포기하지 않지요.
결국 하나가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 속에서 사람들은 공감을 하는 겁니다. 사실은요, 반항하는 청소년들은 무슨 마음이 있냐면, 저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저 대단히 혼돈스럽거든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좀 짜증을 내지만 이 짜증을 듣는 당신은 나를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깊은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네가 순종하지 않고 지금은 거슬러 말해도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잘났으나 못났으나 내 새끼이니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이 은혜를 오용하지 맙시다. 이 은혜를 악용하지 맙시다. 도마가 뭐라 그래요? 나 그 손에 옆구리에 손 안 넣으면 안 믿어. 어떻게 3년 동안 따라다닌 사도가 그럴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 손의 못자국을 보여주시고 옆구리도 만져볼래? 그럴 필요 없어요. 도마가 요한복음에서 가장 위대한 고백을 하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의심 많은 자에게도 종일 손을 벌려서 기꺼이 자신을 오픈하시고 기꺼이 누추함을 감당하시는 겸손의 왕이세요. 수욕을 당해도 나 너를 사랑하니 견뎌낼 수 있다 하시는 자비의 왕이셔요. 이 세상 어떤 종교에도 이런 신은 없습니다. 이제 이 사랑을 경험하는 게 남았어요. 신앙에 철이 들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우리 주님을 더욱더 올곧게 보다 장성한 분량으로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손을 다 벌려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두 팔을 벌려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온 인류를 향해 오라 오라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오늘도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요성경 공부와 또 타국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또 직장을 다니는 형제와 자매들, 기업을 운영하는 형제 자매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